네, 이번 시간은 내년 토끼띠 운세입니다.
네.
네, 임인년 내년 토끼띠 운세가 어떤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마흔일곱의 을묘생입니다. 많이 지금 올해 신축년에 들어서서 이 마흔일곱 을묘생들은 이렇게 그 오늘 어, 기운이 기, 기운 자체가 많이 빠진 형국이에요. 그래서 건강도 별로 좋지도 않았고, 어, 그리고 또 금전으로다가 답답수도 들어 있었고 했는데, 어, 연말까지는 조금 금전으로 답답수가 해결이 될 것 같지는 않고요. 또 조심하셔야 될 게 또 있어요. 삼월 달 정도, 음력으로 삼월, 사월쯤에 가족의 불화가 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말하자면 부부간의 불화가 조금 예상이 되고요. 유월 달 정도 되면은 상업이나 영업, 그리고 남편의 승진수, 남편이 또 승진을 할 수 있는 그런 남편의 승진수도 들어옵니다. 이직이나 이사, 개업이 운이 대기하고요. 건강도 많이 회복이 돼서 내년에 임인년에는 굉장히 좋은 기운이 들어와서 건강세도 회복을 하고 자손의 또 출세길도 열린다고 하시니까, 어, 올해 또 많이 운기가 안 좋았던 분들은 수술도 하신 분들도 계셨고, 그리고 또 가정으로다가 이렇게 금전이 원활치 못해서 내가 꼭 자손을 위해서 써야 할 돈을 급하게 마련해야 하는 둥 허둥지둥 되던 그런 기운들이 내년에 조금 기운들이 조금 탄력을 받아서 내년 운기는 여기는 굉장히 좋아요. 아주 좋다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내년에 새로운 내가 일을 새롭게 하나 뭐 벌려가지고 기반을 마련하는 시기입니다. 토대가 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굉장히 내년이 중요하겠죠. 좋은 기운들이 굉장히 많이 차고 들어오니까 가정에도 남편이 또 승진수도 있고 뭐, 뭐 이보다 좋을 수 없다. 내년에 운기는 상당하게 좋다고 보여져요. 아주 좋은 절호의 찬스가 왔다. 호기가 왔고, 혹기가 아니에요. 좋을 호, 좋을 호에 어, 때, 좋은 때다 이거예요. 좋은 호기가 왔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이 다만 좋아, 좀, 좀 조심하셔야 될 거는 이 가족 간의 불화가 삼월달, 사월달에 예상이 되니까 부부싸움 좀 심하게 해가지고 법정까지 가니 많이 이런, 어, 그런 싸움이 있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어, 조금 한 발 양보하셔가지고 내년에 좋은 기운이 있다고 하니까 그것도 삼월달에 그래놓고 초쳐놓으면 기분이 또 우울하면은 또 뭐가 좋, 좋지는 않지. 그렇게 해서 좋은 기운 받아가지고 유월달에 사-, 음력으로 유월, 칠월 되면 굉장히 또 좋고요. 음, 또 남편의 승진수 있고 이사 기업 모든 게 뭐 건강도 좋아지고 자손의 또 출세문도 열려요. 어, 만약에 내가 자, 내 자손이 어디 들어가지 못해서 취직에, 어, 곤란이 있었다 하면은 내년에 또 취직문 이런 것도 또 좋게 열리고 하니까 근심 걱정 좀 내려놓으시고 내년에 아주 좋은 운들이 들어옵니다. 힘을 좀 내셨으면 좋겠고요. 기운차게 한번 달려보셔요. <clears throat> 오십구 세 계묘생입니다. 여기 올해 신축년에 들어서서는, 어, 오십구 세 계묘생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 또 건강으로다가 또 이렇게 고, 고생을 하신 분들도 많고, 그리고 이렇게 밑 빠진 독에 물 붓기다. 주머니가 여기 구멍이 나가지고 돈을 넣으면 솔솔솔솔 새버려. 어? 마치 내가 모래를 손으로 푸듯이 이렇게 손가락 사이로 빠져나가는 금전에 환란도 많았고 금전에 그 아주 지출이 너무도 많은 올해가 한 해였는데, 자, 내년에 한번 기운을 봅시다. 집 나간 토끼가 배가 불러갖고 들어오네. 어? 집 나간 토끼가 배가 불러가지고 들어오는 형국이다 이거야. 집 나간 토끼가 애를 배가지고 새끼를 가득 배에 안고서, 응? 들어오는 형국이다. 그리고 여기 어, 금계포란, 금계포란의 뜻이 뭔지 아시죠? 응? 금, 음, 닭이, 황금 닭이 알을 품는 형국이다. 그래서 굉장히 좋은 기운이 많이 들어와요. 자손의 번창수, 번영수가 있고, 그리고 집의 문서로도 어, 아주 그 집의 문서운이 굉장히 좋게 들어와요. 매입 매각도 다 좋으시고, 보면 재물의 기운이 왕성하게 들어오는 시기니까 어, 조금 어, 다만 다른 건 다 좋은데 건강세가 올해 또 기운이 작년에 좋았다가 또 반짝 괜찮아 나빴다가 반짝 좋아졌다가 또 내년에 또 가끔 한두 번은 또 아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에 대해서 뭐 생명의 지장은 없지만 이게 나이가 들고 한번 아프기 시작하면 조금 뭐랄까 생명이 좀 단축되는 그런 기, 기분 아닌 기분 그런 것들. 그러니까 조금 기가 빠지는 느낌? 그러니까 좀 재충전을 좀 하셔야 돼. 보신을 좀 하셔야 된다. 뱀 뭐 이런 거 드시지 마시고 게 이런 거 좀 먹지 마요. 제발. 그런 거 먹지 마시고 좋은 거 얼마나 많아요. 뭐, 뭐 차도 있고 뭐 음식도 한방으로 된 것도 많고 하니까 좀 보양 하시라고 한, 뭐 한의원에 가셔가지고 맥 좀 짓고 해서 건강을 좀 더 탄탄하게 하신다면은 괜, 괜찮아. 큰 걱정은 없어요. 여기 문서운도 굉장히, 굉장히 좋으니까 매입 매각을 추신하는 분들, 음, 사업에 장사에 새바람이 불고, 또 여기 인사 문제가 조금 염려가 됩니다. 내년에 직장으로든 사업으로든 간에 <clears throat> 아, 또, 또는 내가 이제 뭐, 어, 자영업이든 간에 밑에 부하 직원이나 이렇게 사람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인사 문제를 적극적으로 조금 개선을 해야 된다, 이렇게 보여져요. 사람으로, 좀 밑에 사람으로서 내가 골치가 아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미리미리예요. 신축년에 다가오는 임인년 들어오기 전에 미리미리, 어, 이렇게 추려가지고 내년에 깨끗하게 다시 재정비, 인간의 관계를 재정비를 해야 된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직장이든 가정이든 개인이든 사업이든 바뀌든 안팎으로다가 인간의 어, 그 연립을 잘 하셔야 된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렇게 보여, 그렇게 보고 나면은 내년에 운기도 나쁘지 않아. 집 나간 토끼가 배가 불러가지고 새끼를 그냥 오종종 나가지고 그냥 그게 금이 되고 은이 되고 어, 복이 되니, 여기 건강으로다가 조금 염려 한번 한두 번 좀 조금 내가 아플 수가 있으니까 그거만 신경 쓰시고, 자손의 번창도 있고 여기 문서의 매입 매각도 아주 좋게 잘 안 팔리던 집들이나 뭐 사업터 이런 거 있잖아요. 장사 이런 게 좀 내년에 한 사월 달 정도 되면은 좋아지겠어요. 조금 기다리셔야 돼요. 당장은 지금은 현재는 조금 답답합니다.
어, 그렇게 알아봤습니다. 조금 도움이 되셨나요? 네, 내년에 임인년에 새로운 운기 아주 좋은 운기 잡으시고요. 가정에 만복이 깃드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